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입니다. 여러분들 부동산 거래 신고에 관한 법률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법률은 부동산 거래의 신고라든가 허가에 관한 사항을 정하고 건전하고 투명한 부동산 거래 질서를 확립하고 국민 경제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제정된 법이 부동산 거래 신고에 관한 법률입니다. 이 법이 좀 개정됐는데요. 이 개정 법률은 부동산 거래 계약 체결 시 실지 거래 가격 등을 신고하는 기간이 현재 해당 계약 체결일로부터 60일 이내에서 30일 이내로 단축이 됩니다. 또 부동산 거래 신고 후에 해당 거래 계약이 해제 또는 무효 또는 취소된 경우에도 해제 등이 확정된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 이는 2020년 2월 21일 이후 최초 거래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부터 적용이 되는데요. 부동산 거래 신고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이 지난 8월 2일 날 국회에서 원안 가결되었고 8월 20일 공포되어 2020년 2월 21일부터 시행이 됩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및 해제 등 이유로 신고를 하지 않았거나 지연되는 경우 과태료가 부과되므로 부동산 거래 시 주의를 해야 합니다. 또한 부동산 거래 계약을 체결하지 않았거나 부동산 거래 신고 후 해당 거래 계약의 해제 등이 되지 않았음에도 거짓 신고한 경우 과태료가 부과가 됩니다. 이러한 행위를 한 자를 신고하거나 고발한 자에게도 신고 포상금도 지급됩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에 관한 법률 제한 이유는 이렇습니다. 현행 법령은 부동산 거래 계약을 체결한 후에 거래 당사자나 개업 공인중개사가 실거래 가격 등을 계약 체결로부터 60일 이내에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에게 신고하도록 하고 있으나 신고한 거래 계약이 취소되는 등의 경우 그 사실의 신고에 대해서는 재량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를 통해 취합되는 실거래 정보의 정확성을 높이고 신고 제도의 효과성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부동산 거래 계약의 신고 기한을 앞당기고 신고한 거래 계약의 취소, 해제 시에도 그 신고를 의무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부동산 거래계약의 체결 시 신고 기한을 해당 계약 체결일로부터 30일 이내로 단축하고 신고한 거래계약이 해제 등이 된 경우에도 거래 당사자로 하여금 그 사실을 신고하는 한편 거래계약 체결 또는 해제 등이 이루어지지 아니하였음에도 계약 체결 또는 해제된 것으로 위장하여 거래 신고를 하여 시장을 교란하는 행위에 대한 금지 규정 및 과태료 부과 규정 등을 마련하여 부동산 거래 신고 제도의 정확성과 실효성 제고에 기여하고 현행 제도의 운영 과정에서 나타난 일부 미비점을 개선하려는 것입니다. 대안의 주요 내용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부동산 거래 계약 체결 시 신고 기한을 해당 계약 체결일로부터 30일 이내로 단축한다. 두 번째입니다. 거래 당사자로 하여금 부동산 거래 계약이 무효, 취소 또는 해지된 경우에도 그 사실을 신고하도록 하고 미이행 시에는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가 됩니다. 세 번째는요, 거래계약 체결 또는 해제 등이 이루어지지 아니하였음에도 계약이 체결 또는 해제된 것으로 거래신고를 하는 행위에 대한 금지 규정 및 과태료를 부과하게 됩니다. 외국인 등의 부동산 취득 신고 내역에 대한 조사 및 거래신고 조사에 주무부처인 국토교통부의 신고 내용 조사 권한 부여 등이 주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부동산 거래 신고 기한을 60일에서 30일을 통해 취합하는 실거래 정보의 정확성을 높이고 신고 제도의 효과성을 강화하여 건전하고 투명한 부동산 거래 질서를 확립하는 데 큰 의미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찾아뵙겠습니다.